그럼 AI 커버곡도 그걸 만든 사람한테 저작권이 있는 거야?
AI를 통해서 만들어진 커버곡 같은 경우에는 이게 독자적으로 보호될 수 있는 저작물이냐, 다른 사람이 복제해가거나 그대로 가져가가지고 올려놓고 그러면은 내 이 AI 커버곡에 대해서 이거는 나한테 권리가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느냐. 저작물이라는 거는 인간의 사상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이라고 정의를 해놓고 있어. 어떤 사람이 창작 행위를 하는데 그 창작 행위에 그 사람의 사상이나 감정이 표현이 돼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. 작사가도 어떤 생각을 떠올린 다음에 작사를 하고 작곡을 할 거 아니야. 거기에 나의 어떤 뭐 사랑하는 감정, 슬픈 감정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을 거 아니야. 정신적인 활동과 노력이 들어가 있단 말이야. 그게 표현이 된 거야. 나의 슬픔과 기쁨이 어떤 노래와 가사로 표현이 된 거야. 이거는 기계가 만들었기 때문에 인간이 만든 게 아니고 창작 활동 자체를 인간이 한 게 아니라 이거는 철저히 수학적이고 통계적인 방법에 의해서 특징들을 추출해낸 다음에 만들어낸 거란 말이야, 기계가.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사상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이라고 할 수가 없어. 그래서 저작권법으로 보호가 안 돼.